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Secret Key입니다. 오늘은 인지편 이 화인데요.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매슬로우라는 학자의 인간의 오 대 욕구입니다. 이게 주식시장에서 왜 필요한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천십구 년 시월에서 십일월에 핫했던 종목은 파이브지와 이차전지였습니다. 이제 막 성장되고 보급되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때 많은 수익을 챙기고 있었죠. 하지만 십이월에 코로나 바이러스가 터졌고 일월 삼십일에 더블유에이치오에서 비상사태를 선포했죠. 그 후 지수는 하방 서킷을 받고 바닥 모르게 떨어졌습니다. 항공 주식들은 말할 것도 없이 엄청나게 많이 떨어졌고 그 사태로 인해서 어, 스튜어디스 분들도 많이 어, 일을 그만두시기도 했죠. 저도 급격한 하락이었기에 처음 겪는 그런 혼란이었기에 어떻게 대응할지 몰라서 어리버리타다가 서킷을 맞아버렸어요. 기본적으로 모두가 가진 종목의 두 배는 떨어졌고 다들 패닉이었는데요. 하락은 새로운 테마의 형성이라는 것을 또 알게 된 날이었습니다. 후에 녹십자가 하락하는데도 계속 가격을 지켜주는 종목이었다는 것을 학습을 통해 알아냈지만요. 이미 손실이 많이 난 상태였어요. 이래서 주식을 하면 스트레스를 받나 봐요. 무튼 저는 이 사태를 중국에서 일하고 있는, 그러니까 일하고 있던, 지금은 돌아왔는데요. 그 친구한테 물어봤는데 당시 중국에서는 시체 태우는 그런 공장이 쉴 수 없이 가동된다며 음식점에 사람도 없고 창문도 다 닫아놓은 상태로 집 밖으로 나오지 않는다고 들었습니다. 헌데 중국은 확진자가 뭐 그렇게 많지 않다, 뭐 발생하지 않는다, 뭐 약간 이런 식으로 언플을 하더라고요. 하지만 실태는 달랐죠. 어떻게 보면 내부자의 정보죠. 후에 이 내부자의 정보에 대해서도 다음 시간에 언급드리겠습니다. 제가 바라보는 시선은 요소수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시 코로나가 터졌고 저는 파이브지와 이차전지를 자아실현의 욕구로 봤습니다. 코로나는 자아실현, 존중, 애정의 욕구를 모두 부셔버리는, 목숨까지 앗아가는 그런 강력한 기제라는 판단하에 어리석지만 깨닫는 게 참 느렸는데 하방을 막고 가진 종목들을 울며 겨자 먹기 식으로 정리하고 현 사태에 대해 다시 공부했습니다.
당시 초기에 공부했던 자료입니다. 그렇게 저는 코로나에 대해서 공부를 하기 시작했고 어떻게 시작됐는가와 어떻게 퍼져나갔는지에 집중했습니다. 공기냐 비말이냐 이야기가 많았는데 현실적으로 공기를 차단하는 것은 어렵다고 판단했기에 가진 종목들을 모두 던져버리고 마스크와 관련된 주식들을 사서 모았습니다. 케이엠 모나리자 등으로 뭐 많은 수익을 받고 이후 뉴스를 보면서 소독 쪽으로 이동시키고 음압병동 쪽으로도 이동시키면서 저는 당시 두 배 넘게 박살났던 계좌를 빠르게 회복했습니다. 회복에 그쳤죠 뭐. <laughs> 다시 개인적으로 저는 창작과 관련된 활동을 하는데 창작은 자아 실현의 욕구지 않습니까? 과거 저는 주머니 사정이 좋지 않아서 서울에 살았는데 혼자 살아서 월세 나갈 것도 많았고 꽤 괴로웠던 시간이었어요. 끼니를 거르면서 작업까지 했었는데 이게 잘 될지 못 될지도 잘 모르는데 세상은 혼란스러웠어요. 그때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다음 식사를 하지 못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 때문에요. 아래에서 위로 생리적인 욕구가 밑받침되지 않으면 안전할 수도 없고 특히 여유가 없어지고요. 애정이나 소속에 대한 욕구도 흔들릴 뿐더러 존중이나 자아 실현은 꿈도 꾸지 못한다고요. 당장 돈 벌기 위해 창작을 해야 하는데 배고파 죽겠는데 그 모든 창작 과정이 다 허황돼 보이더라고요. <laughs> 아무것도 떠오르지가 않았어요. 그냥 뭘 먹지? 집에 내려갈까? 뭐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laughs> 부모의 기준에서 자녀를 교육하는 데 있어 이러한 가치도 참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집을 떠나 독립해서 내 삶을 위해 끼니를 챙기는 치열한 삶 속에서 가족의 소중함과 따뜻함을 그때 뼈저리게 느꼈거든요. 어머니가 해주는 그런 따뜻한 밥들 먹으면서 안전한 공간에서 공부를 하고 저 하고 싶은 것들을 했던 것들, 그것이 사실 여유를 만들어주는 어떻게 보면 부모의 역할이었었거든요. 이 자리를 빌어서 부모님께 감사 인사 전하고 싶습니다. 넘어가서 적용시켜본다면 만약에, 만약에 지금요. 이차전지가 호황이라고 하는데요. 코로나가 사천 명을 돌파해서 규제를 더 강화한다고 합니다. 그럼 이차전지들이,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움직일까요? 메타버스가 움직일까요? 메타버스는 뭐 숨겨진 그런 욕구를 해결해 줄 수도 있겠, 있으니 어떻게 보면 조금 움직일 수도 있겠네요.
이야기를 들으면서 각자 어떻게 느꼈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주식시장에서 재료가 언제 터질지 예측하는 것은 세상을 올바르게 읽고 있다는 데 기인합니다. 차트는 후행지표고 보조지표입니다. 차트만 보고 오를 거라고 말하는 건 감나무 아래에서 입을 벌리고 세워라 내어라 하고 있는 꼴과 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언제 터질지 솔직히 모르잖아요. 매집된 신호를 보더라도 이 사람들은 수가 틀리면 갖다 버려요. 사줄 명분을 좀 달콤하게 만들어서. 그래서 뉴스에 팔아라 뭐 그런 얘기들이 나오는 거겠죠. 정권에 대한 비판이 야권의 투표율로 또는 원전으로 가대한 그런 과대한 그런 하락으로 인한 투자 심리가 꺾이는 것도 오늘의 그 정치 테마의 촉수 엄금이라고 말씀드린 것도 공포란 것이 안전의 욕구를 해하기 때문입니다. 불안정한 상황에서는 절대 투자하면 안 됩니다. 제 자금 상태도 마찬가지고요. 빚내서 투자하지 말라는 말도 이런 데서 나오는 거겠죠. 투심이 많이 꺾여 있는 상태라면 투자를 자제해야겠죠. 다시 기대감이 일렁일 때, 다시 시장에 돈이 들어올 때 천천히 시작하면 됩니다. 시간이 제 편이지 돈은 제 편이 아니에요. 시장에 대해 잠재적인 악재를 정리하고 우리가 서 있는 곳의 기준을 명확하게 알아야 합니다. 어떠신가요? 뉴스를 볼 때 해석하는 눈이 조금 생길 수 있을까요? 후쿠시마 원전 사건과 칠레 쓰나미 대지진, 캘리포니아 산불, 헝다그룹 파산 등 이제 어떻게 보이실까요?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다면 더 좋은 퀄리티의 정보들을 나누겠습니다. 감사합니다.